무슨 차 타세요?
친환경차 100만 시대. 대세는 전기차.
충전이 불편하다던데?
전혀 불편하지 않아요.
충전은 어디서 하죠?
공공기관, 휴게소, 대형마트, 그리고 우리 집.
우리 집?
이제 과금형 콘센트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나 충전 가능.
아하! 그래서 준비했어요. 트렌디하고 합리적인 당신을 위한 Hello Charger 사용 설명서.
캐스트프로 사용 설명서. 커넥터 커버를 열고 헬로 차저를 꽂는다. 그리고 기다린다. 참 쉽죠? 왜 헬로 차저냐고요? 국가대표 공동브랜드 K에 선정됐으니까.
그리고 안전하니까.
국내 생산으로 국내 콘센트에 최적화. 영하 20도에서 영상 50도에서도 작동되는 우수한 동작 온도로
장시간 충전해도 사계절 안전하게. 게다가 1년 동안 든든하게.
무상 보증.
무상 보증.
그리고 간편하니까.
넉넉한 길이로 공간에 제약 없이
가벼운 무게로 누구나 손쉽게.
누구나 손쉽게.
또한 스타일도 사니까.
블랙으로 심플하게.
하지만 직관적으로 디테일하게 확인할 수 있는 정보까지. 공간 따라 다양한 옵션 가능.
그리고 다양한 차량 모델들도 지원.
헬로 차저 제품 사양은 다음과 같으며
전기 사용요금에 도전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용 권한이나 허가를 받은 장소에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다가올 새로운 세상을 준비하세요.
Hello Future, Hello Charger. 캐스트 프로.
캐스트 프로.